팔십사 씨 타입 유닛을 살펴보겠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침실 세 개, 알파룸, 욕실 두 개, 거실과 디귿자형 주방 구조입니다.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가 설치되며 침실 삼의 붙박이장이 시공됩니다. 주방 옆으로 알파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안방에는 환기창이 있는 드레스룸과 파우더장이 시공됩니다. 당사업지의 위치는 여수시 율촌면 조화리 칠십 다시 사 번지 일 원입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여섯 개 동 오백칠십오 세대로 건축됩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오구, 팔사 두 가지 평형대입니다. 분양가는 평당 팔백에서 구백만 원대 사이이며 전용 오구 타입은 이억 초중반, 전용 팔사 타입은 삼억 초중반으로 분양됩니다. 율촌 일산단과 오 분 거리 최적의 직주 아파트. 율촌테크밸리 인근 최초 분양 물건 프리미엄. 여수, 순천, 광양 트리플 도심 특권 신도시 비전. 율촌 초등학교 도보 삼 분, 율촌중학교 도보 십 분, 단지 앞 시립도서관, 수준 높은 순천학군에 편입된 교육환경. 여수 순천 엑스포대로, 여수광양간 부평로, 남해고속도로, 케이티엑스 순천역 등 어디로든 접근성이 탁월한 광역교통망까지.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상담 번호로 전화주세요. 최고의 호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